오케이, 좋아요.
이걸로 이렇게 눌러도 되죠?
네.
오랜만에 짧은대본 촬영에 나왔는데요.
준이는 어디 갔어요?
준이요? 저하고 손절했어요.
오케이.
우산을 돌려주지 않아도 된다고 했지만 정말 돌려주지 않을지는 몰랐고요. 그로부터 지금 몇 개월이 지난지 모르겠지만 일단 손절 각입니다.
앞에 보다가 시선 주고 뒤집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롤.
사운드. 5에 4.
젤리 냄새.
와, 내 스토리 안 읽었네? 하나 더 올려, 씨.
스토리 몇 개째 올리시는 거예요?
저요? 한 6개는 올린 것 같은데. 저 인스타 중독입니다. <laughs> 꼴값이죠.
지금 규민이 스토리 몇 개째 올렸나요?
차단해가지고 모르겠어요. 야, 솔직히 이쁘잖아. 야, 이건 예쁘다. 난 별로? 박수상 같아.
진짜로 안 이쁘다고 생각하세요? 진짜로 안 이쁘다고 생각하세요?
너무 이쁘셔서 콧물이 다 나오더라고요. 진짜로.
어디 가는데 이렇게 차려입으시...
소개팅이요.
나 이렇게 하고. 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
머리가 이쁜데요?
그죠? 추노 아니고 그 장형이고.
여기 뭐하러 오셨어요?
소개팅이요. 저는 이상형이 바뀌었거든요. 곰 같은 남자로.
준이는요?
준이는 곰 같은 남자가 아니니까 버려야죠. 준이는 약간 낙타? <laughs> 낙타 계열 아닌가? 준이? 오늘은 소기의 소개팅 날! <laughs> 나라요?
액션!
저는 나라를 가지 않는데 한국에만 있어요.
한국에만 계시겠네요?
네, 저는 여행을 굉장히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집순이거든요. 네.
그럼 집에서는 뭐
휴지! 화장실 휴지 없어요. 그거 타죠. 아니, 처음에 봤는데 없어가지고 지금 양말이 한쪽밖에 없어요. 와, 좆될 뻔했네.
저도 잘생기고 멋있는 남자 만나고 싶어요. <laughs> 작가님.
아, 이거 저거 붙이는 거. 비밀인데 사실 인스타 혼자 팔로우 중이에요. 다른 그 웹드라마 나오신 거 봤는데 아, 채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말 못하는 그냥 동생 채널 이름은 상관이 없었어요 저한테.
어디?
두 분 무슨 사이세요?
아, 지금 안 그래도 묻고 있었거든요. 전 지금 이해가 안 가서요. 왜 갑자기 또 오늘은 커플인 척을 하는지.
혹시 인플루언서 수집가인가요?
네? 초단의 고민 중독 잘 듣고 있습니다. 진짜 저 오늘도 들으면서 왔거든요. 아, 너무 좋더라고요, 노래.
초단 vs 최지.
와, 진짜 어렵다 이거.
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.
최지. 오늘은 최지. 내일은 초단. 내일 모레는 최지.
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요? 올해 30.
그런 게 있다고? 아, 왜 자꾸 카메라 이렇게 들이대시면 곤란해요. 저희 지금 얘기 중인데. 아, 사실 저희 오늘부터 1일이거든요. 비밀이에요. 연출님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초단 필요 없습니다.
초단이 더 좋다는데요?
초단님이요? 롤도 못하는 게.
롤도 못하는 게라는데.
네?
롤도 못하는 게라는데.
누가요?
지인이요.
아니, 뭔데요? 오늘부터 1일 취소할게요. 아니, 게임 부심을 건드리면 안 되지. 아니, 씨. 뭐야?
참여수당과 인센티브까지.
돈? 아, 이거 센터가 아닌데.
참여수당과 인센티브까지.
돈?
거기 재능 프로그램 진짜 많아. 나 퍼스널 컬러 해줬는데 <laughs> 나 장원영이랑 똑같아.
본인이 장원영 닮았다고 생각하세요?
아, 장원영을 닮은 게 아니라요. 퍼스널 컬러가 똑같대요. 아, 때리지 마세요.
둘이 어디 가세요?
저예요? 이간질을 피해서 여기 자꾸 교란이 있었던 저희 지금 오해 풀었거든요.
아, 이간질 하지 마세요, 자꾸.
저희 화해했어요.
무슨 오해였는데요?
지혜가 저 롤 못한다고 한 거 시키신 거라면서요?
시키셨잖아요.
왜 이간질 하세요, 자꾸?
왜 그러신 거죠?
롤도 못하는 게.
어?
어?
아, 긁힌다.
오빠.
지혜님 어디 많이 나오지 않으셨어?
많이 나오셨어.
어디 나오셨지?
치즈필름 나오시고 이번에 지금 뭐지? 고등학생이 조폭이 되었다고 나오시고.
아.
어젯밤 내 꿈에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마지막 씬만 남았어요. 용돈 받으셨어요?
네, 엄마가 용돈 준대요.
진짜? 무슨 일이에요? 옆에서 용돈 받는다고 감독님이 굉장히 좋아하고 계십니다.
컷. 한번 확인해보자.
<laughs> 이게 맞아요?
모르겠어.
제 어깨 걸려야 돼요?
나 어떻게 나와?
저 어떻게 해야 돼요?
이거 필요 없습니다.
저 필요 없어요?
아, 괜찮습니다.
저 필요 없으면 왜 부르셨어요? 제가 필요 없으면 왜 부르시냐고.
저는 본 촬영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스태프를 합니다. 끝나고서 찍지는 못했지만 과자를 와장창 먹었어요. 햄버거 먹고 좀 이따가 여기 떡볶이에 교촌치킨도 먹을 거예요. 이제 마지막 편의점 씬이 나왔습니다. 편의점에 가면 아이스크림을 먹을 거예요. 저는 막내 팬이니까 사달라고 하면 누군가 사줄 거예요. 여기 근데 CU가 커가지고 뭐가 막 이거 맛있는데. 난 약간 이런 종류를 좋아해. 카스타드, 크라운산, 후레쉬베 이런 종류. 좀 오래된 거 있잖아? 이런 걸 좋아해. 먹을 게 너무 많네. 인사 한번 해줘.
안녕하세요.
규민이는 아까 촬영하다가 침대에 누워서 잘 뻔했는데 소감이 어떠시죠?
이게 손 닿을 것 같은데 위에?
아, 이거요?
진짜로?
닿네.
이외진?
괜찮아.
아, 너무 조연출 시점 찍나봐요.
아, 너무 너무 편하네. 엄청 편하네.
아니, 부재 좀 뜨지 않나? 왜 전화를 안 줘? 안 착해, 어? 하나도 안 착해. 저게 뭐가 착해?
또 소희가 전화를 안 받았나요?
그래도 소옥이 누나는 착해요. 소옥이 누나는 예뻐서 괜찮아요. 예쁘면 괜찮아요. 예쁘면 다 괜찮대요. 예쁘잖아요.
예쁘잖아.
예쁘잖아요.
예쁘잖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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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예쁘잖아.
예쁘잖아요.
나 예쁘잖아.